야, 이로치, 이로치. 야, 이로치, 이로치. 이로치 도망가지 마. 가보리, 이로치. 야. 와, 근데 오늘 이로치 많이 나온 거 아니야? 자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오케이, 잡혔다. 잡혔다, 잡혔다, 잡혔다. 오늘 나중에 좀 해보자. 오, 이로치네. 일단 오늘 진짜 가보리를 진짜 진화시켜야 돼. 가보리. 지금 얘를 버려. 지금은 일단. 그리고 바로 진화. 좀 이따가. 포켓몬 안 나오나? 가게 진짜, 진짜 대박. 지금은 새 소식에 들어가면 새 소식에 들어가면 이 정도밖에 없는데? 저거 돌려야겠다. 저거. 지금 진화를 할까요? 할까? 일단 강화부터 하고, 지금 강화부터 좀 하자. 두 번만 더 하고, 이제 또 이로치 나오는 거 아니야? 설마. 이제
엄마 옷 먼저 바꾸자.
네.
잡았나? 아까
네, 잡았어요. 이로치.
엄마밖에 없지?
<laughs> 잡았다. 이로치 나오면, 아, 얘 이로치 나오면 완전 대박인데. 어? 나 잘 안 잡을 건데. 응, 케이시다, 케이시. 일단 쟤부터 진화하게 하려고 하는데 포켓몬이 왜 이렇게 제발 좀 진화 좀 시키자. 지금 바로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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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화. 오, 나 얘 진짜 많은데. 얘가 좀 야생에서 많이 떠서. 어, 얘 색도 다른데?
예, 널 잡겠다. 좀 멀리 있네. 오케이, 솜솜코를 잡았다. 도감 등록을 한다. 도감 등록까진 아니고. 하이퍼볼로 잡아준다니까. 하이퍼, 하이퍼, 하이퍼 볼.
가자.
네. 하이퍼볼로, 오, 잡았다. 들어갔다, 볼에. 이거 야생에서 잘 안 뜨는데. 삼상커 도감 등록까진 아니고, 솔라비? 좋네? 엄마 방금 솜솜코 잡았어요.
짱.
이거 원래 진화시키면,
야, 니 안 신었나 오늘?
왜요? 나 원래 머리
아, 까야지 그거 한다 했지.
왜 뭘까요? 머리를 어떻게 까지?
11시까지 오면 돼요? 10시 반. 지금 가자. 시간.
근데 왜 머리를 까?
아, 예, 충분해요. 맡기라고요? 2543. 254 2543.
식스테일. 식스테일을 버렸다. 엄마 이렇게 많아요. 근데 이쪽에 있는 사람 부지런히 하네?
응.
알통문 나왔다. 오랜만에 오네.
야, 니 우유랑 챙기세요.
네.
엄마 짐 뺄 게 많다.
네. 이제.
그 할아버지 빵도, 할아버지 빵 샀어요. 하고.
네. 이제 신발 신고, 이거는 구두, 아, 제발, 제발, 도망가지 마. 제발, 마지막이잖아. 이제 마지막인데. 이제 이것도 챙기고, 바나나 맛 우유도 챙기고. 엄마, 너무 많은데요?
응?
나 우유가 넘어질, 우유가 쓰러질 것 같은데요?
내려서 들면 되잖아.
아니, 그게 아니고 우유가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. 손이 없어요.
아니, 내려서 그러니까 하나씩 빼라고.
그리고도 어차피 들고 가는 건 똑같은데.
어, 되겠다, 그냥. 근데 지금 됐다. 스페셜. 스페셜. 어, 이거 뭐지? 잉어킹 나 그때 진화시켰는데? 나 진짜 잉어킹 진화시켰는데? 여기 갸라도스까지 있잖아. 갸라도스. 일단 지금은 진짜 제일 싫었는데. 아, 하지 말자. 잉어, 뭐, 어차피 잉어킹 한 마리 잡으면 되니까.